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올리게 되었는데요. 네, 제가 그동안은 제 커리어 개발에 집중을 하느라 어, 영상을 제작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제 커리어를 이제 개발하는 동안 겪었던 여러 가지 경험들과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근본 영상에서는 국내 중소기업 재직 당시 음, 경험했던 업무 강도, 그리고 동료 간의 분위기, 연봉에 대해서 어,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국내 중소기업의 장단점들과 그리고 제가 해외 취업을 하게 된 계기, 그 경로, 그 해외 취업의 특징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무 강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업무 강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무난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분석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교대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주중 시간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관련 부서 요청이 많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조금 바쁘게 움직인 편이었고요. 그렇지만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동료들과 담화를 나누거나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정도의 여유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간 시간의 경우는 아무래도 관련 부서 요청이 적은 시간대라 정말 넉넉하게 여유롭게 근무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었고요. 자, 그러면 동료 간의 분위기는 어떠했냐? 동료 간의 분위기는 어, 저희가 말하는 소위 꼰대 문화가 조금은 있었습니다. 가령 예시를 하나 드리자면, 저희가 워크샵을 갔는데, 워크샵, 워크샵을 가게 되면 이제 부속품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장소에 도착을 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어떤 내용인지 듣고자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선임분 한 분이 굉장히 째려보시면서, 야, 그거 안 가지고 뭐하냐? <laughs> 갑작스러운 이런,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제가 겪은 경험이기 때문에 모든 회사들이 이런 분위기가 있다고는 편견은 가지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단지 참고용으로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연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연봉은 제가 준비한 엑셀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각 월 기준 세후 월급이 대략 이백만 원이 되었었고요. 상여금이 연간 이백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설날과 추석해서 명절 보너스가 연간으로 팔십만 원 정도가 나왔었고요. 당시 지출을 보자면 월세 달마다 오십만 원, 유류비도 달마다 이십, 그리고 기타 비용이 이십만 원 정도가 나가서 순수 월급으로만 보았을 때 고정 지출 금액 공제 후 남은 월급이 백십만 원 정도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 안에서 이제 식비와 여가비를 해결했었어야 됐고요. 물론 이제 저는 야간 근무도 했었기 때문에 약간의 변동은 있지만 더 많은 금액을 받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본 영상에서는 어, 국내 중소기업 제가 경험했던 업무강도, 그리고 동료 간의 분위기, 연봉에 대해서 간략히 공유를 드렸습니다. 어, 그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어, 제가 경험했던 국내 중소기업의 장점과 단점들, 그리고 해외 취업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장점과 단점들이 어떠했는지, 해외 취업에 필요한 어떤 팁들, 여러 가지 어, 경험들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니 많은 구독과 그리고 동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